이번에는 좀 더 자연스럽게 점프하는 곰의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처럼 우리가 실제로 점프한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로 올라갈 때 속도가 빠르다가 점점 느려지고요. 내려올 때는 속도가 느리다가 점점 빠르게 떨어집니다. 이처럼 자연스러운 점프의 원리는 바로 중력 가속도 때문인데요. 중력 가속도 때문에 물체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지 않게 되는 거죠. 자, 이 점을 참고하여 곰이 좀 더 자연스럽게 점프하도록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연스러운 점프를 위해서 먼저 속도 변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꾸러미에서 속성 탭을 선택하고요. 변수를 클릭하고 자, 변수 추가를 클릭합니다. 변수 이름에 속도라고 입력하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속도 변수가 보이게 되는데요. 속도 변수를 표시하지 않기 위해 변수 보이기에 체크를 해제합니다. 자, 그런 후에는 다시 블록 탭을 선택해서 화면을 바꿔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본격적인 점프의 코드를 만들기 위해서 곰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자, 곰의 동작을 지정하기 위해 흐름 카테고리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먼저 가져다 놓고요. 자, 점프는 곰을 기준으로 해서 화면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X좌표를 변경해야 될까요? Y좌표를 변경해야 될까요? 그렇죠. 세로에 해당되니까 위아래 Y좌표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움직임 카테고리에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이렇게 하지 않고 지정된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추가했던 속도 변수에 저장된 값만큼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자, 자료 카테고리에서 속도값만큼 바꾸기라고 해서 이렇게 값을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곰 오브젝트의 Y좌표를 속도 변수 값만큼 바꾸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곰이 점프하지 않았다면, 즉 아래쪽 벽에 닿아 있다면 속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점프하면 안 되니까 속도를 0으로 지정해야 되겠죠. 자, 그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흐름 카테고리에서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 블록을 이렇게 가져오고요. 자, 첫 번째 조건에 뭐라고 입력하냐면 만약 점프하지 않았다는 거는 아래쪽 벽에 닿아 있는 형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판단 카테고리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라 아래쪽 벽에 닿았는가. 자, 아래쪽 벽에 닿으면 어때요? 점프하지 않아야 하니까 자, 자료 카테고리에서 속도를 뭐뭐로 정하기라고 하는 블록을 가져오고요. 속도를 0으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사용자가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곰이 점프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흐름 카테고리에서 만일 뭐뭐라면, 즉 점프했다는 얘기는 어때요? 사용자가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점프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판단에 가서 무슨 키가 눌려져 있는가 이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실제 키보드 지정을 해야 되겠죠. 실제 키보드에서 우리는 스페이스 키를 눌러줍니다. 즉, 만일 스페이스 키가 눌려져 있는가? 자, 스페이스 키가 눌려져 있으면 속도값을 증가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자료 카테고리에서 속도에 뭐뭐만큼 더하기에서 우리는 속도값을 10만큼 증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 한없이 속도가 높아지므로 속도를 줄이는 블록도 필요해요. 그래서 자, 조건에 만족하지 않으면 속도를 뭐뭐만큼 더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속도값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마이너스 0.5만큼 더하기로 이렇게 숫자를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곰이 점프하고 누르지 않을 경우에는 속도가 감소되는 점프 코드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장면을 선택을 하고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시작하기를 클릭을 하면 자, 바위가 오면 점프. 자, 스페이스 키를 누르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이렇게 곰의 점프 동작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